광주·전남 소식 오늘의 백초뉴스입니다. 광주 전남이 함께하는 상생축제 빛가람페스티벌이 오는 십팔 일부터 십구 일까지 나주 빛가람동 호수공원 일원에서 열립니다. 온리원 빛가람 모두가 하나 되는 빛을 주제로 클래식과 K-POP, 합창과 불꽃쇼까지 다채로운 공연이 이어집니다. 시민과 공공기관이 함께 어우러지는 이번 축제는 지역 화합과 경제 활성화의 장이 될 전망입니다. 광주광역시가 자치구별로 흩어져 있던 도로 점용 데이터를 하나로 통합했습니다. 항공사진과 로드뷰를 활용한 공간정보통합관리시스템을 구축해 현장 방문 없이도 점용 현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시스템으로 행정 효율은 물론 불법 점용 단속과 세원 확보, 시민 안전 확보에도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. 이공이오 남도국제미식산업박람회가 목포문화예술회관 일원에서 열리고 있습니다. 특히 남도 대표 맛집 미식로드에서는 다양한 메뉴를 현장에서 직접 조리해 선보이고 있습니다. 관람객들은 만 원 내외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남도 미식의 진수를 맛볼 수 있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 광주·전남소식 오늘의 백초뉴스였습니다.